8월 28일 오스왈드 챔버스의 주님은 나의 최고봉을 나누겠습니다. 제목은 기도의 유익은 무엇인가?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기도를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기도는 거듭나지 않은 사람의 삶의 부분이 될 수 없습니다. 흔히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그의 삶에서 고통을 당할 것이라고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을 때 어려움을 당하시는 분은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입니다. 이 생명은 음식이 아니라 기도에 의하여 영양을 공급받습니다. 사람이 위로부터 거듭나게 되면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이 그 사람 안에서 태어나게 되는데 이때 그 사람은 그 생명을 굶길 수도 있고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기도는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이 영향을 공급받는 방법입니다. 기도에 관한 우리의 일반적인 개념은 성경이 가르치는 것과 같지 않습니다. 우리는 흔히 자신을 위하여 뭔가를 얻는 수단으로 기도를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기도의 개념은 우리가 기도를 통해 하나님 그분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네, 여기 지금 오스왈드 챔버스께서도 말씀을 하셨지만 종교로 이해하는 기독교에서 대체적으로 종교성이라고 할 때 자신을 위하여 뭔가를 얻는 수단으로 기도를 생각하기 때문에 기도를 열심히 할수록 금식을 열심히 할수록 다 자기 자신이 원하는 것이 더 많아지는 거죠. 예, 그거는 그냥 종교성이라고밖에 말할 수밖에 없어요. 종교적인 어떤 태도, 형식. 근데 이 내용을 설명을 드리려면은 상당히 신학적인 그 틀 속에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첫 번째, 굉장히 설명을 잘하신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우리 인간의 육은 내가 원하는 것을 얻고 싶은 거를 제외하고는 기도를 할 필요를 못 느낀다는 거죠. 예, 기도하지 않아도 우리는 너무나 잘 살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그 키에르케고르가 말씀하시는 자기 자신과 관계를 한다라는 그 개념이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육으로만 살면 그 관계를 안 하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거듭난 생명의 욕구와.
이 설명은 신학적으로, 기독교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거고, 키에르케고르는 이제 그것을 이제 변증법적으로라고 해야 될지 철학적으로 해야 될지 그냥 그분의 언어로 설명을 했기 때문에 조금 그 내용을 이미 알고 있지 않으면 이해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분의 말씀은. 그러면 이제 우리는 키에르케고르의 가르침과 이제 더불어서 이 말씀을 이해하시자면 첫 번째, 그럼 어떻게 거듭난 걸 알 수 있느냐? 사람이 위로부터 거듭나게 되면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이 그 사람 안에 태어나게 된다. 그러니까 여기서 뭔가 이제 처음에는 많이 헷갈리지만 내 안에 뭔가가 변화가 됐는지 딱 그 시점, 매달 며칠, 몇 년 매달 며칠부터 나는 바뀌었다. 그래서 어느 2020년 뭐 3월 5일이 나의 새로운 생일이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런 정확한 어떤 그 지점을 딱 알기보다는 이제 변화되어 가는 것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변해라, 변해라, 뭐 이래라 된다라는 요구를 받아서 변하는 게 아니라 이 변함이, 변화하는 것이 자기에게 어떤 절박한 요소가 되는 거예요. 거듭난 사람은. 누가 변하라고 해서가 아니라. 그러니까 아, 나는 변하고 싶지 않은데 왜 자꾸 변해라고 해 라는 건 아직 거듭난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거듭난 사람은 그 사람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생명의 욕구를 따를 것이냐, 그냥 이전에 내가 살던 대로 갈 것이냐의 갈등이 반드시 생긴다는 거죠. 근데 이것도 제가 인생에서 이렇게 보면은 목자가 없이는 이것도 사실 불가능해요. 그냥 어린아이가 태어났는데 뭐 한 달 됐어요. 걔를 그냥 길거리에 포대기에 씌워가지고 찾길 옆에다 놔두면은 뭐 네가 젖을 빨고 살 거냐 아니면 뭐 굶고 안 먹을 거냐 이런 선택의 여지도 없는 거죠. 거의 죽을 가능성이 많죠. 그렇지만 이제 정상적인 상황 가운데서 이 생명이 탄생되고 이 생명이 성장되는 가운데 이렇게 있다고 볼 때 그것을 이제 제 말씀으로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거듭난 사람은 거듭나기 싫은데 거듭난 상태에 있는 건 전혀 아니라는 거. 뭐 거듭나기 전에는 자신이 신앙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아, 저렇게 너무 가까이 가면 부담이고 내가 하고 싶은 걸 못하게 될 거야. 뭐 이런 생각을 했을지언정 어떤 식으로든지 하나님은 우리 안에 하나님을 찾고 있다는 것을 우리 자신도 모르는데 하나님은 알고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에게 들어오실 때 뭔가 이제 이전과는 다른 이제 욕구가 이게 생긴다는 거죠. 근데 이게 굉장히 미세하기 때문에 이 참된 목자는 이 양의 욕구를, 양이 원하는 욕구, 네가 원하는 걸 해줄게 하는 게 참된 목자가 아니라 이 어린 양이 어떻게 잘 성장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지식을 갖고 있는 것이 참된 목자죠. 그러니까 어린 양이 아무리 나는 사탕을 원한다, 초콜릿을 원한다고 해도 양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풀을 먹어야 된다. 이렇게 이 지식을 갖고 있을 때 이 목자에 의해서 양이 성장을 하는 거죠. 네, 제가 첫 번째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첫 번째 그게 뭐냐면 거듭남을 어떻게 하느냐 이걸 지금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거듭나기 싫은데 거듭남 속에 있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뭔가 내가 하나님을 찾거나 기독교를 찾은 건 아니지만 자신이 뭔가를 찾고 있는데 본인은 하나님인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마음을 그 인생의 삶 속에서 만드셔서 넣어주셨고, 그 하나님은 지난번에도 챔버스가 말씀하셨지만 우리가 오시라고 하지 않는데 문을 열지 않는데 그렇게 막 들어오시지 않아요. 하지만 파도를 보내서 바람을 보내서 그분이 나에게 들어오시기를 갈망하는 마음을 만들어 가신다는 거죠. 네, 아셨죠? 그러니까 분명히 거듭난 사람은 육의 속임이 여전히 남아있지만 그 과거로 살지 않고자 하는 어떤 그 새로운 갈망이 생기는 것이고 이게 그 새로운 생명의 욕구지. 아, 내가 이제 좀 정신을 차리고 성숙해져가지고 나 이제 예전에 살았던 삶을 좀 버리고 좀 정신 차리고 살아야겠다. 이런 개념이 절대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이 생명의 욕구에 따라 성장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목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사람은 없었어요, 목자는. 하지만 제가 그 말씀을 붙들고 있었기 때문에 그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서 저를 이제 인도하신 거죠. 그러니까 제가 분명히 아는 거는 늘 말씀드리지만 제 뜻대로 한 게 없어요. 제 뜻대로 생각했던 것도 된 적이 없고 늘 제 뜻대로는 안 되지만 언제나 저는 이끌림을 받고 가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었다는 거죠. 내 뜻대로 안 됐는데도 간다는 사실이 이끌림을 받고자 하는 어떤 새로운 욕구가 생겼다는 거죠. 그럼 이제 여기서 아주 명료하게 말씀하셨는데 그 생명의 욕구가 있는데 우리에게는 갈등과 선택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키에르케고르는 이 거듭난 생명과 관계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관계를 원래는 안 하고 내 육으로 살다가 생명이 들어와서 갈등이 생기는 거죠. 예전에는 내 맘대로 살았는데 이제는 뭔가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그 뭐 계명이라든지 말씀이라든지 양심의 가책을 통해서 이건 아니다라는 걸 통해서 이제 갈등이 생겨요. 이 갈등을 통해서 새로운 선택을 하는 것이 이 의지적 결단이 키엘케고르가 말하는 관계라는 거예요. 관계를 하게 되는 거죠. 이 관계가 이 자아를 만들어간다는 거예요.
이런 관계가 인간의 참된 자아를 만들어가는 것이고 이것을 다른 언어로 하면 이제 영혼을 뭐 획득한 것이다, 영생을 얻는 것이다, 그 다음에 속사람을 성장시키는 것이다, 그 다음에 후회하지 않는 삶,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삶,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 갈등과 부담을 그냥 떨쳐버리고, 아, 자기가 예전에 살던 대로 다시 돌아갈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성경적으로는 자아를 잃는다. 자아가 없다. 예, 여기서 자아는 또 다 여러 단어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이 자아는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자아를 잃는다라고 말한다면 그 사람이 하나님이랑 이제 멀어진다. 하나님을 잊게 된다. 하나님이랑 관계없는 삶을 산다. 이렇게 말씀을 설명을 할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자아를 잃게 된다는 것 자체가 영적인 생명에서 멀어지고 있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은 이제 하나님의 뜻에서도 멀어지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생명을 굶길 수도 있고 영향을 줄 수도 있다. 근데 예수님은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나의 양식이다. 그러니까 영적인 양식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겁니다. 여기서는 조금 더 전 단계를 말씀하신 거죠. 생명을 공급받는 거가 기도다. 그러니까 일단 참된 기도는 내 안에 새로 들어온 새 생명의 욕구에 따르는 거죠. 그것이 생명의 영양 공급을 받는 건데, 제가 예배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안에 들어온 그 생명은, 그 거듭난 생명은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의 뜻을 추구해요. 왜냐면 하나님께 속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거듭난 생명이 없이 육에 속한 사람은 절대 자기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가 없어요. 육은 영을 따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자랑할 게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우리 안에 넣어두신 그 생명에 내가 접속되는 선택을 한 것뿐이지, 접속이 돼서 그 생명이 나를 이끌어가고 있는 거지 내가 그것을 만들어낸 건 아니라는 이런 관점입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것을 달라 달라 하는 기도가 아니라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영혼이 원하는 것에 내가 관심을 기울이고 하나님과 이제 대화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그냥 기도가 하나님이랑 대화하고 뭐 하나님 뭐 오늘 어떠셨어요? 뭐 드셨어요? 뭐 저는 재밌었어요? 뭐 이런 게 대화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관계로 인식할 때 사람들이 하나님을 굉장히 가볍게 여기게 되고 뭐 친구처럼 여기게 돼요. 그러니까 관계를 가르치면 이렇게 나가요. 근데 이 신앙적으로는 하나님과 관계란다는 거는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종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 연결이 돼 있어요. 하나님이랑 관계란다는 건 그분의 뜻을 행하는 것을 것에 대한 얘기예요. 하나님과 대화하는 거는 육적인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대한 거예요, 무조건. 그러니까 이 영적인 생명은 하나님의 뜻과 연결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항상 이 땅에서 33년 사시면서 본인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잊지 않으셨고 그 뜻을 이루고 돌아가실 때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셨죠. 그만큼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영원으로 인도하는 거고 이 땅에 생명을 주는 일이고 기독교의 그 위대함을 이제 뭐 전하기 위해서 전한 거는 아니죠. 하지만 지금 보세요. 하나님의 뜻에 뭐가 관심이 있나. 하나님의 뜻에 관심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영적인 삶이 불가능한 거예요. 하나님은 네가 내 뜻을 따를 때 너는 영으로 살 것이고 네 영혼이 잘 되면 모든 범사와 몸이 강건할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이렇게 해주겠다라기보다는 이거는 어떤 법칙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지만 네가 내 뜻에 관심을 갖지 않고 네가 너의 정욕을 따르게 되면 영혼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이미 하나님의 저주 아래에 있는 이 죄와 사망의 법에 지배를 받기 때문에 어느 것도 잘 될 수가 없는 거죠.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우리는 하나님께 불평하거나 변명하거나 무관심하지만 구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어린아이 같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얼마나 확실하게 담대함을 가지고 구하는지요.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린아이처럼 구하라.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음껏 행하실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그러나 사람은 막다른 상황이 오기 전까지는 구하지 않을 것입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기도하는 것은 겁쟁이들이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기도는 실체 되시는 주님을 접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하나님 앞에 당신 모습 그대로 서서 당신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을 아뢰십시오. 자기 만족에 빠져 있는 한 당신은 하나님께 그 어떤 것도 구할 필요를 느끼지 않을 것입니다.
네, 이것도 참 깊은 내용인데요. 여기 써 있는 내용 그대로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그런 어린아이 같은 상태를 싫어해요. 그렇게 힘없고 누군가한테 의탁돼야 되고 도움을 요청해야 되는 상황이 인간이 제일 싫어하는 그런 상황이죠. 물론 뭐 게으르고 뭐 무책임하고 그냥 수치를 몰라서 뭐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나는 그냥 편하게만 살면 좋다. 뭐 그런 사람이 하나님께 구하는 거는 그건 악하고 게으른 거죠.
근데 그럼 왜 나도 자족할 만한데 뭐 하나님께서 꼭 해주시지 않아도 나도 웬만큼 할 수 있는데 왜 꼭 그렇게 구해야 되냐? 나도 돈 있고 능력 있고 뭐 하나님 주시긴 했었지만 그런 생각을 가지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악하고 게으르고 뭐 인색하게 살았다면 뭔가 베풀고 하는 것을 이제 새로운 배움으로 여길 수 있지만 사실 우리는 베푸는 것까지는 할 수 있는데 도움 받는 건 진짜 힘들어요. 저 자신에게도 발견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베풀면서 나는 굉장히 사랑이 많고 이렇게 좀 너그러운 사람이고 그렇게 하나님을 따르고 싶다라는 걸 선하게 여겨요. 근데 실제로 내가 누군가한테 베풀 때 그 대상 사람처럼 누군가가 나를 도와주는 것을 받는 것이 훨씬 어렵습니다. 근데 그게 어렵다면은 이렇게 마음이 가난하지 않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도움이 어렵다는 거는 안 받아도 되기 때문이거든요. 절박하게 받을 필요가 없는데 왜 이렇게 왜 어떻게 주는지 진심도 아닌 경우도 많은데 뭘 그걸 받아야 되냐, 불편하게 또 갚아야 되고. 그러니까 이런 거는 다 그 인간의 복잡한 마음이고 하나님은 그렇게 이제 자아로 충만한 상태로 자기 자신의 기준에서 만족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실 수가 없어요. 그럼 하나님 뭘 자꾸 구하라고 하는 건가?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보니까 하나님은 그분의 최선과 위대함과 그분의 선하심, 하나님의 엄청난 사랑, 그분의 완전한 영원하신 뜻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기뻐하세요. 근데 우리가 저는 그렇게까지 완벽하지 않아도 그냥 제가 하는 수준에서 만족해요. 하나님은 좀 마음에 안 드실지 모르지만 저는 그냥 제 수준에 만족합니다. 우리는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저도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가는 게 사실 굉장히 버겁고 그걸 제가 늘 배우고 따라서 올라가야 되는 거니까 힘들었는데 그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 보면 화가 나는 거예요. 네가 얼마나 할 수 있는데 뭐 그 수준으로 나더러 만족하라고? 그러니까 인간이 저도 이제 <laughs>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 기준이 올라와 보니까. 차라리 나에게 가장 위대한 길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가장 기쁘게 하는 걸까요? 가장 최선의 방법과 최선의 길이 무엇일까요? 라고 물어본다면 제가 그 사람보다 먼저 왔으니까 제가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사람은 전 남에게도 관심 없고요. 뭐 다른 사람한테 뭐 베푸는 것도 관심 없고 그냥 저는 그냥 남한테 빚 안 지면서 그냥 제 뭔가 앞가림만 좀 한 그 정도가 딱 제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저한테 뭐 더 요구하지 마세요. 그러면 저도 자존심을 좀 지키면서 도움도 안 받고 하지만 의미 있게 필요한 사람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는 게 우리의 말입니다. 근데 이게 하나님이 이걸 왜 싫어하신다 그랬죠? 하나님은 최선이 드러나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아, 이건 좀 부실하다 이런 거 말고 정말 온전한 선택, 정말 누가 봐도 아, 대단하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모든 사람에게 유익이 되는 거, 또 이 나라에 이 땅에 빛이 될 수 있는, 하나님은 이런 것들을 우리가 꿈꾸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걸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이런 걸 해주세요. 제가 이 주님이 하시려는 것에 제가 도구가 되겠습니다. 하나님 저를 사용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길 원하는데 우리는 <laughs> 그런 걸 원하지 않아요. 하나님 뜻에 무관심하다는 거죠. 그런 뭐 위험 부담 많은 거, 뭐 내가 뭐 더 노력해서 힘들어지는 거, 또 뭐 우리 가족이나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반대할 것이 뻔한 거, 저는 그런 거는 힘드니까 원하지 않고요. 그냥 제가 남한테 빚 안 질 정도로만 살겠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자기 수준의 선에 만족하면서 하나님은 기뻐하실 수 없는 삶을 사는 거죠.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 그분과 기도하기를 기뻐하는 사람, 대화하기를 기뻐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기뻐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뜻이 선하니까, 또 그분의 뜻은 위대하니까, 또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 너무 놀라우니까 그것을 보는 것이 그분과의 관계고 하나님이 하시려는 일이 얼마나 중요하고 귀한 일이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뭐 아이스크림 뭐 먹을까, 뭐 TV 뭐 어떤 드라마 볼까 하느라고 너무 바빠가지고 하나님의 영원한 뜻에는 그건 너무 투머치고 저는 힘들어요. 그런 건 시키지 마세요. 그러면 이런 결과에서 나오는 거는 딱 하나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부실한 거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은 자기 만족으로 그냥 끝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저도 그렇게 힘들게 느껴진 적이 많죠. 언제나 이 길은 성장의 길이니까 가만히 있는데 성장할 수는 없잖아요. 계속 뭔가를 해내야 되고 만들어야 되고 완성시켜야 되고. 근데 이제 이 뜻을 알게 됐어요. 아, 언제까지 이걸 계속해야 되나. 여기 이게 아니라, 아, 이거는 나를 기쁘게 할 것이냐, 아니면 계속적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찾을 것이냐. 여기서의 선택이에요. 이 선택을 하는 사람은 그럼 여기까지만 하면 되죠? 라는 말을 하지 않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계속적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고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게 내 기쁨이 되는. 그러니까 이게 최고의 관계인 거예요. 관계가 인간 수준으로 하나님을 끌어내려서 친구처럼 그냥 수준이 육의 수준으로 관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위대하고 아름다운 일을 하나님이 인간과 더불어, 하나님 정말 그건 너무나 굉장한 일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이런 일을 생각하실 수 있는지요? 하나님은 이런 일을 할 때 어떻게 우리 같은 불필요하고 쓸데없는 인간에게도 관심을 갖고 우리를 동역자로 삼으시는지요. 그리고 진짜 정직하다면은 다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속에서 하시고 영광을 다 인간의 이름으로 주시잖아요. 뭐 C.S. 루이스 그 사람이 천재가 아니에요. 전 나중에 그걸 알게 됐어요. 리전트 가서. 그 사람이 한 말은 계시가 열린 거지 절대 그 사람의 깨달음이 아니에요. 근데 사람들은 다 그 사람이 훌륭해서 그렇게 놀라운 말을 한다고 생각하잖아요. 그게 하나님이 겸손하신 거죠. 그분이 다 하셨는데 영광은 인간의 이름으로 받게 하시니까. 그러니까 인간이 교만해진다는 거는 거짓된 관계라는 겁니다. 예, 이것을 보시면 이런 관계에서 생명이 오는 거예요. 이런 관계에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 이것을 인간이 관계적으로 다가갈 때 거기에 생명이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제 분리돼서 내 뜻 하다가 여기까지 하나님 뜻 하다가 이제 다 했죠? 그 다음에 자기 마음대로 가서 하고 또 하나님 억지로 이제 하나님 억지로 시키시지 않으니까 율법으로 자꾸 빠지고 그러니까 자꾸 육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길은 계속적으로 성장하지 않으면 언젠가 멈춰서는 순간 바로 다시 육이 돼요. 그러니까 육이 된다는 거는 그분이 나를 통해서 드러나시는 것이 그치면 바로 그 옛자가 드러난다는 거죠.
기도는 상황을 바꾼다는 말은 맞는 말이 아닙니다. 기도는 나를 바꾸며 그 후 내가 상황을 바꿉니다. 하나님은 구속을 기초로 한 기도가 사람이 사물을 보는 방법을 바꾸도록 그렇게 설정하셨습니다. 기도는 외부적인 것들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성향을 바꾸어내는 기적을 일으킵니다.
네, 이 말씀에 의하면 저희들은 기도를 해라. 하나님께 요청해라. 여기서 자기 뜻대로 자기 뜻을 위하여 소나무 뿌리를 뽑는 믿습니다. 주실 줄 믿습니다라는 자기 신념과 그다음에 자기 뜻을 절대 꺾지 않는 그 고집을 가지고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이제 안 들어주시면 화가 나고 원망하는 여기서 끝나버려요. 근데 이 말씀은 그 하나님을 따라서 성장한 사람들의 거의 대부분이 하는 말입니다. 왜냐면 사실 우리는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 뭘 의미하는지 알 수 있는 지혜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뭐 우리 가족이 뭐 잘 되기를 뭐 병이 걸렸는데 살려달라고 기도했는데 그 사람이 살지 못하고 죽었어요. 그러면 인간이 느낄 땐 이게 선이 아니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선하시다라는 그 관점으로 그 상황을 해석하려는 노력을 해야 돼요. 이게 진짜 믿음이거든요.
왜냐하면 이런 관점을 노력하시지 않으면 하나님의 문법을 배우질 못해요. 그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는 이 땅에서 문제없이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자 하는 그 문법을 계속 들이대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대가를 치르게 해서라도 우리가 그만큼 외면하고 무관심하고 집중하지 않는 영혼의 구원을 주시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잘 될 때 영혼에 관심 있지 않아요. 그래서 잘 되게 하고 싶어도 잘 되다가 영혼을 잃어버리니까 잘 될 수가 없어요. 잘 되게 하시기 위해서 영혼이 먼저 잘 되게 하시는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게 우리한테는 사실 우리 뜻대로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 뜻이 영혼이 잘 되는 사람은 내 뜻은 내 영혼이 잘 되는 거야 라는 사람 별로 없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시작하죠. 아유, 어차피 안 해주실 거야. 뭐 하나님 뜻과 내 뜻이 다르니까. 그거는 불신이고 꼭 내 뜻대로 해주셔야만 기도한다는 것도 관계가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그분을 신뢰하면서, 이런 건 똑같아요. 저에게 뭔가를, 저한테 어떤 거를 이제 어떤 상황에 대한 판단을 이제 물어보시는데 본인이 답을 정해놓는다면 제가 어떻게 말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 사람이 이렇게 됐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는 게 진짜 물어봐야지, 답을 딱 정해놓고 내가 그걸로 말하기를 원하면 그게 물어보는 게 아닌 거잖아요. 그랑 똑같아요, 기도도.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아, 이렇게 됐으면 좋겠지만 하나님의 생각이 더 높으시니까 그분은 영원한 관점에서 생각하시고 판단하시는 분이니까 나는 A라고 생각해도 하나님이 B라는 말씀하시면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따르고 사랑하고 믿는다는 거지. 자기가 정해놓은 답만 말씀하라. 그거 하나님이 아니죠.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라는 것에 말씀하실 리도 없고 그런 취급을 받으실 수 있는 분이 아닌 거죠. 네, 그러니까 기도를 어떻게 하든지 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 마음을 바꾸셔서 내 뜻대로 안 되더라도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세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뜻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그분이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을 또 주신다는 거죠. 우리가 기도로 나아가면. 근데 이런 걸 다 머리로 생각하면서 어차피 이렇게 될 거고 저렇게 될 거니까 그냥 어차피 뭐 거의 퍼센테이지가 내 뜻대로 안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기도할 필요 없어. 이거는 아닙니다. 이거는 굉장한 불신이에요.